망고 놀고 싶어? 놀까? 놀아줘? 망고 놀아줘? 놀러 가자. 놀러 가자. 일로 어, 보자. 어, 어. 음. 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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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. 놀아달라고 와놓고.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게 아니야? 이게 아니야? 이게 아닌가? 하나, 둘. 아, 아, 아파, 아파. 아, 망고. 어, 괜찮아. 다시. 아, 나 알아. 이리 와. 와. 어. 여기 있다. 음. 잡았어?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보자. 슝. 우와. 우와. 잘했다. 이거 잘했다. 자, 망고. 망고, 이리 와. 아이고, 빠르다. 망고. 여기 있다. 점프. 점프. 아이, 잡혔어. 점프 놀이 해야지. 놔줘. 놔주세요. 놔주시오. 나와. 어이, 빠르. 오, 오, 봤어?
응, 한 바퀴 돌았어.
아이, 잡혔네. 잡혔네. 잡혔어. <laughs> 망고? 응? 놔라. 놔라, 고양이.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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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. 후. 이, 아이. 이제 그만. 한 번 더. 갖고 와야지. 그만할까? 야. 우와, 와, 잘 뛴다. 와, 아이고, 넘어졌네. 괜찮으시오? 괜찮으시오? <laughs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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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아, 잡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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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라. 둘, 하나, 둘. 우! <laughs> 여기 있지. 잡아라, 망고 어디라. 망고 어디 갔어? 안 와? 안 오나? 아, 힘들다. 이제 그만하자, 망고. 끝인가? 슝! 끝인가요? 끝인가요? 우와, 어휴, 빨라라. 슝. 옛다. 낚시를 해볼까? 한번 나와라. 망고. 슉, 슉, 슉. 왁! 빨라요, 빨라. 망고, 망고, 우, 망고, 우, 망고. 망고야. 망고, 망고. 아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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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웅. 끝. 이제 끝났다고. <laughs> 또 가지고 왔어.
심심해 보여서.
응.